함수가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우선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이 알파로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에프에이의 값도 알파가 되어서 리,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인 극한값이랑 함수 값이 서로 같아야지 이제 그, 그 x는 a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라고 할 수 있고, 그 연속함수의 성질의, 성질은 그 limit x가 a로 갈 때 k 그 케이에프엑스가 k 알파이고, 그 다음에 그 limit x가 a로 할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알파 베타 값이 되고, limit x가 a로 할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이제 그 g의 극한값이 영이 아닐 경우에 이제 베타분의 알파가 됩니다. 그리고 최대 최소의 정리는 그 닫힌 구간 A에서 B까지일 때 함수 에프엑스가 이 구간에서 연속일 경우 그 구간 닫힌 구간 A에서 B까지에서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이 각각 한 개씩 무조건 있다는 경우이고, 만약에 함, 그 함수가 연속이 아닐 경우에는 그래프를 직접 그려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됩니다. 그리고 사이값 정리는 이제 에프에이랑 에프비의 값이 나와, 나와 있고, 그, 나와 있을 때 이제 에프씨의 값이 에프에이보다 크고 에프비보다 작을 때 그 에프씨가 아, 어, 아, 에프에이보다 크고 에프비보다 작은 y 값에 대한 이 가능한 그 x 좌표 c가 이 구, 뭐야 열린 구간 a에서 b까지에서 적어도 한 개는 이상 존재한다는 식이고, 이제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영보다 작을 경우 에프씨는 영인 영인 x 값인 c가 적어도 한 개 이상 존재하게 돼서 적어도 하나 이상의 실근이 존재하게 되는 게 성립이 됩니다.